네, 예배 가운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가정의 달을 맞아 우리 또 부모님, 자녀, 또 손주들 챙기시느라 바쁘게 보내셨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라도 가정을 생각하고 돌볼 수 있는 날이 있다는 것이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평소에도 가족들을 당연히 잘 돌보며 살아가는 게 뭐 마땅한 도리이겠지만, 이렇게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나도 모르게 소중한 가족들을 놓치고 살아가기가 쉬운데, 이런 날을 통해서라도 서로가 서로를 돌볼 수 있는 좋은 시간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에서 나눴던 것처럼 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이 어떤 특별한 다른 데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또 함께 만나는 이웃들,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또 직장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책임을 다하면서 일상에서부터 거룩한 삶을 시작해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일상 속에서 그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러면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바른 삶일까, 어떤 것이 거룩한 삶일까에 대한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나타나 있습니다. 조금 앞부분인 일 절 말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좋은 권면을 받은 것이 있거나 사랑의 위로를 받은 것이 있거나 성령님의 어떤 교제가 있건, 있었거나 긍휼이나 자비의 모습이 있었다면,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면, 뭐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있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 오시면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은혜가 있으셨습니까?
있으셨죠? 예. 그것이 크고 작고 상관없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단 하나라도 있지 않습니까? 서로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냥 헛되이 교회를 왔다 갔다만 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격려, 용기, 성령님을 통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 등 우리에게 받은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받은 은혜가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절 말씀에서 이어지고 있는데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그러니까 그런 은혜, 받은 은혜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우리는 나 자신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 마음을 같이 해서 서로서로 함께 해야 한다. 같은 사랑으로 뜻을 모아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마음을 품고서 어떻게 살아야 하냐면, 어떤 마음가짐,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하냐면 삼 절 말씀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투지 말고 헛된 마음 품지 말고 겸손한 태도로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자신보다 타인을 더 존중하는 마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본성은 반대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낮게 여기죠. 낮게. 낮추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마음에 있는 죄악된 본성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섬길 때도, 무언가를 누군가에게 베풀 때도 내가 높은 위치에서 도움을 주는 대상을 나를 아래로 보는 태도로 선행을 베푸게, 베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태도는 그렇게 자기를 높이고 남을 낮추는 방식이 아니라 상대방을 나보다 더 높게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만큼 저 사람도 귀하게 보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신 것만큼 저 사람도 사랑하시겠구나라는 인식을 가지고 존재로서 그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상대방을 존재로서 인정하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나보다 힘이 없는 것 같은 존재 앞에서는 한없이 어깨가 올라가고, 나보다 힘이 많은 것 같은 존재 앞에서는 스스로 작아지는 이런 굴욕적인 세상의 방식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이 그 존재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태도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그렇게 이렇게 은혜를 받은, 하나님께 무엇이라도 조금이라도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분명히 사도 바울은 그렇게 나보다 남을 여, 낮게 여기면서 살라고 하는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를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상한 교만함이 아주 자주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시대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도 꽤 자주 나타났던 모습입니다. 어떤 거냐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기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내가 저 사람보다 나은 사람이다라는 인식입니다. 그래서 아직 믿음이 없는 사람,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에휴, 저 아무것도 모르는 불쌍한 사람들, 에휴, 저렇게 살다가 지옥 갈 텐데 어떡하나, 뭐 이런 식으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아닌 이상한 교만의 태도를 보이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이건 뭔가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그리스도인에게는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그 예수님의 성품 중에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겸손인데, 정말 우리같이 미천한 존재를 위해서 자신을 낮추신 그런 예수님인데 우리는 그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도 이상하게 교만한 마음이 들어갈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왜 이상하게 자기가 뭔가 좀 더 나은 존재가 되었다는 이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왜 내려다보는 태도를 가지게 되는 것일까요? 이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스스로 영적 우월감을 가진다는 거예요. 왜 이런 태도를 보일까요? 내가 마치 저 사람보다 더 거룩한 존재인 것처럼, 내가 저 사람보다 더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더 의로운 존재인 것처럼 스스로를 왜 그렇게 인식하려는 것일까요? 그것은 아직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 같은 신앙에 머물고 있어서 아직 충분히 인격과 성품으로서 그 열매를 맺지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참된 경건, 참된 거룩함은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예수님을 바르게 받아들인 사람이라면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얼마나 심각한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는지를 인식하기 때문에 스스로 부끄러워할 줄 알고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연약함을 스스로 항상 깨닫고 있기 때문에 감히 자신의 존재를 스스로 높이거나 함부로 드러내려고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이 죄의 본성은 우리 스스로마저도 자꾸 착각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 거저받은 이 은혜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스스로 뭔가를 잘해서 이룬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신분의 변화마저도 그것을 내 어떤 스스로의 우월감으로 여기는 교만한 마음, 높아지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의 그 순수한 마음을 변질시켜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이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를 점검하고 돌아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쓸데없는 이 영적 우월감에 나도 모르게 사로잡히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뭔가 더 잘하고 뭔가 좀 높아지고 싶어하는 어떤 우리의 그런 본능적인 욕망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 컨트롤할 수만 있다면 우리 스스로를 좀 발전시킬 수 있는 어떤 동기부여로 삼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긍정적인 방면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높아지고 싶어하는 이 본능적인 욕망이 내가 그래서 뭘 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더 열심히 해보려는 이런 쪽으로 흘러가기보다는 대부분 어떤 쪽으로 흘러가냐면 나는 그냥 그 자리에 있고 타인을 깎아내리는 방식으로 타인을 낮추어 보는 그런 태도로 우리한테 이게 자리 잡히다 보면 자꾸 쓸데없이 상, 상대방을 깎아내리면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못한 존재로 낮추는 방식으로 그 우월감을 누리게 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 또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실제로 사회적인 지위가 조금씩 높아져 가면 말 그대로 사람들을 다 아래로 보고 무시하는 마음에 나도 모르게 사로잡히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나도 모르게예요. 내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말투에서, 눈빛에서, 태도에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요즘 이제 긁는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상대방의 마음을 막 긁어서 마음의 생채기를 내는 잘못된 삶의 태도로 자리 잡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다 나는 아닌 것 같죠. <laughs> 다 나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나도 모르게 그게 내 눈빛과 태도와 말투와 행동에 스며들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한 삶, 경건한 삶은 이렇게 스스로를 높아, 스스로를 높이려고 하는 이 본성을 거슬러서 스스로 가장 낮고 천한 자리에서 경건하지 못한 우리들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가치는요, 모든 사람들을 계급화하고 서열화합니다. 높고 낮음을 사회적으로 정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사회생활 할 때는요, 어떨 때는 이것을 명확하게 구분 지어주는 것이 더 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일을 같이 할 때는 저 사람이 나보다 위고 그 명령 체계를 확실하게 해줘야 일이 더 빨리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모든 인간은 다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다 존귀하고 다 귀한 똑같은 하나님 앞에 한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도 하찮은 존재는 없습니다. 각자의 고유한 가치를 부여받아 고유의 특성으로 이 세상을 빛낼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귀하고 아름다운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요, 이 세상은 그들이 이 세상이 좋아하는 몇 가지의 가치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서열화합니다. 돈 많은 순서대로, 똑똑한 순서대로, 예쁘고 잘생긴 순서대로. 우리는 이 서열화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사람들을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대하는 태도가 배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잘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들이 인정받는지. 예쁘고 잘생기고 일 잘하고 재능 있고 돈 많고 재밌고 이런 사람들은요, 교회가 아니어도 어떤 모임 어느 어디를 가도 다 인정받고 다 대접받습니다.
일 열심히 하는 사람, 필요한 일에 재정 팍팍 대주는 사람, 기왕 앞에서 열심히 하, 하는 거 똑같이 해도 예쁘고 잘생긴 사람 누가 싫어합니까? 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좋아해주고 인정해주는 것까지는 그렇다 쳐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이런 기준을 가지고 누가 누구보다 신앙이 더 낫다, 누가 누구보다 더 나은 사람이다 라고 쉽게 평가를 한다면 그곳은 더 이상 하나님 나라의 가치로 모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세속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교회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한때 이런 어리석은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도 능력치로 판단하고 교회도 성도도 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설교 잘하고 찬양 잘하고 앞에서 진행 잘하는 그런 목사가 더 나은 목사라고 생각해서 그걸 열심히 해, 잘해보려고 많이 많이 노력했습니다. 근데 그런 인식 속에 갇혀서 교회에서 나보다 일을 많이 안 하는 사람보다 더 많은 일을 감당하고 있는 내가 더 나은, 하나님 앞에 더 나은 사람이라고, 또 다른 목회자들을 볼 때도 목회자의 능력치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존중해주고 어떤 사람은 조금 무시하고 얼마나 교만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이십 대 이제 초반에 이제 막 청년부 올라갔을 때도 신학생이라고 소그룹 리더, 그 나이가 저보다 한 다섯 살 이상 많은 누나였는데도 얼마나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럽게 얼마나 가르치려 들고 뭐 아는 척하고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인지 몰라요. 교회에 뭔가 도움이 되고 쓸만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더 좋아하시고 있어도 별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대단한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 이 본성적인 그 마음은 저에게 아직도 남아있긴 합니다. 이제 교회 안에서는 이제 안 그러기는 하는데 일상에서는 또 그런 마음이 전혀 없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티비에서 노래를 잘 못하는 가수나 연기를 잘 못하는 배우를 보면 엄청 궁시렁댑니다. 야, 쟤 노래도 못하는데 뭐 저렇게 사람들 좋아한다고. 하, 연기도 저렇게 못하는데 무슨 백으로 배우가 된 거야. 막 궁시렁궁시렁 돼요. 저는 노래도 잘 못하고 연기 같은 거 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인데 타인에 대해서는 얼마나 엄격하게 선을 긋고 평가하면서 서열을 세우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연기도 못하는데 뜨는 배우, 재미도 없는데 자꾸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 보면 막 못마땅해 합니다. 내가 뭐라고. 안 보면 되지. <laughs> 내 취향에 안 맞으면 안 보면 그만인데, 마음에 안 들면 관심 끄면 그만인데, 참 별일이죠. 이렇게 타인을 다 자신의 아래에 두고 함부로 판단하고 무시하는 그런 인식이 사실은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를 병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왜 상대방을 함부로 가르치려 들고 억지로 강요하고 그럽니까? 네. 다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태도입니다. 내가 그 사람보다 뭐가 조금이라도 더 나은 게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더 많이 안다, 내가 너보다 더 낫다라는 생각 때문에 상대를 무시하는 태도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에 무시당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싫어하죠. 사실 우리는 모든 개별적 관계들 속에서 서열을 암묵적으로 매기며 살아갑니다. 그게 우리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이 나보다 위인가 아래인가 이걸 먼저 판단한다는 것이죠. 내, 내 아들, 내가 낳았으니까 넌 나보다 아래. 어, 넌 내 말을 들어야 되는 존재. 아, 학교 교수님, 아, 나보다 많이 배웠으니까 나보다 위. 어, 옆집 아줌마, 아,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위. 옆 동네 친구, 아, 내가 더 잘 사니까 내가 위. 이런 식으로 암묵적으로 각각 서열을 매기고 그 인식을 바탕으로 상대를 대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무시하는 태도가 나오고 어떤 사람 앞에서는 함부로 말을 못하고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일부러 그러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자연스럽게 그래도 되는 것으로 인식하고 그런 삶의 태도가 우리에게 쌓여있는 관습처럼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보다 아래라고 생각하는 상대에 대해서는 나도 모르게 안 해도 될 말까지 하면서 함부로 행동하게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걸 절대 자기 자신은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기가 막히게 느낍니다. 여러분들도 이상하게 말 속에서 나를 무시하는 듯한 태도로 이야기하는 사람 느낍니까? 못 느낍니까? 느끼죠. 예, 그런 거예요. <laughs> 나는 느끼는데 나는 상대방에게 그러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무의식에 그냥 우리의 행동의 말투에 젖어 들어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그냥 방치시켜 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런 거를 일부러 찾아내서 내가 자꾸 바꿔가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말을 들었을 때, 누군가 나를 아래로 보고 얘기하는 것처럼 들릴 때 얼마나 마음이 불편합니까?
누구 나만 그렇게 불편한 게 아니라 다른 누군가도 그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눈빛과 말투와 태도 속에서 아, 이 사람 나한테 좀 함부로 하네, 아, 이런 느낌. 그것이 모든 관계를 망가뜨린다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다 느낍니다. 상대방이 나를 존중해주는 태도로 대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아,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대하는구나, 아, 이 사람이 나를 되게 편하게 생각하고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대, 나를 대하는구나, 그것도 마찬가지로 다 느낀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사람을 대하는 이런 태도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품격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라도 하찮게 여기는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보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절대 그 사람을 하찮게 여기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 한 영혼을 위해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셨고 고유한 가치로 창조하신 아름다운 한 인격체로 여겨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라고, 우리가 뭐 대단한 존재라도 된 것 마냥 누군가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고 그 판단에 따라서 교만해졌다, 스스로 낮아졌다를 왔다 갔다 합니까? 그런 식으로 낮아지는 것은 겸손이 아니에요. 그런 거, 그런 낮아짐은 우리를 오히려 열등감에 시달리게 하지 진정한 겸손으로 이끌어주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스스로가 마치 뭐 엄청나게 고결하고 대단한 삶인 것처럼 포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제사장의 옷을 입고 사람들 많이 다니는 거리에서 유창하고 화려한 언어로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다고 인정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신앙생활 조금 오래 했다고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의롭다는 착각. 아, 나는 주일 안 빠지고 열심히 예배 드리는데 아, 저 사람은 주일도 자주 빠지고 내가 더 나은 것 같아. 아, 저 사람은 어, 주일, 주일도 자주 빠지고 평소에 보면 뭐 어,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아, 저 사람은 아직 멀었어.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함부로 판단하고 뭐라고 함부로 정죄할 수 있습니까? 내가 남들보다 성경 조금 더 읽어봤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 많이 알고 있다는 착각. 내가 기도 생활 조금 더 해봤다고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아는 것 같다는 착각. 그 착각이 만들어낸 교만한 태도가 우리를 영적 교만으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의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지금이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은 그 영혼을 사랑하시고 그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그 영혼을 다시 되찾으기 원하는 너무나 귀하게 생각하는 영혼이라는 것이죠. 정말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교회를 다니지 않는 비그리스도인들의 눈에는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교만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 앞에서 헛된 선민의식을 가지고 교만하게 행동했던 모습이 기독교인들에게서도 많이 비춰진다는 것이죠. 그 이상한 영적 교만이 나도 모르게 쌓여서 가족들한테, 또 친척들 모였을 때, 또 오랜만에 친구들 만났을 때, 또 직장생활, 사회생활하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이 말 속에서, 태도에서, 눈빛에서 상대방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낮추어 말하는 태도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한심하게 보고 답답하게 보고, 또 정말 어떤 이상한 사람들은 막 공격적으로, 강압적으로 막 종교를 강요하고, 그러다 보니 기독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사람을 종교로 나누지 마십시오. 아니, 종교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기준으로라도 사람을 함부로 나누어 판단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아직 저 사람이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을 지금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아서 안타깝긴 하지만 모릅니다. 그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변화시켜서 우리보다 훨씬 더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게 될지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그 사람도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되찾기를 원하시고 굉장히 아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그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존중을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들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보다 더 나은 존재일 수도 있다는 태도로 말에서, 인격에서, 행동에서 자기보다 남을 <clears throat> 낮게 여기는 태도로 우리의 모습을 고쳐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잖아요. 그런 태도가 우리 안에 익숙해져서 내가 정말 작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굉장히 어, 정말 매너 있게 존중을 하면서 높여주면서 그렇게 행동을 하잖아요. 그러면요, 그 모습이 쌓이면 그때는 오히려 그 사람들이 나를 존중해 줍니다.
여러분들 누가 자기 나이 많이 먹었다고 어른이라고 어린 사람들 막 함부로 대하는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드세요? 보기 안 좋잖아요. 어른 대접해주기 싫잖아요. 그런데 정말 나이 지긋한 어르신이 참 어리고 젊은 사람들인데도 존중하면서 조심스러운 태도로, 태하, 태도로, 태도로 대하는 걸 보면 아, 저 어르신 참 어, 인격이 참 훌륭하시다. 어, 오히려 더 존중해드리고 싶잖아요. 한 교회 안에 속한 성도들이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가 더 낮아지려고 서로 더 겸손하려고 하면요, 그 공동체는 자연스럽게 사랑으로 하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누구 하나라도 남을 낮추며 자기를 높이려고 하면 겸손하게 잘 있던 사람들도 마음이 상합니다. 그 상한 마음으로 또 서로가 막 높아지려고 하다 보면 그 공동체 안에는 분열과 다툼과 상처와 아픔이 생길 수밖에 없죠. 거룩한 삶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고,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교만해지는 게 아니라 겸손해지는 것, 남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남을 높여주는 그런 삶이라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잘났고 똑똑하고 유능해도 스스로를 낮추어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한 태도가 곧 거룩한 삶의 태도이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서 이, 겸, 이 교만한 삶의 태도는 하루빨리 버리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낮아지는 삶의 태도를 통해 거룩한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